자, 제 소개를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한 살 김하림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현재 대학생이고요. 이제 서울예술대학교에 재학 중이에요. 어, 제가 이번에 마카오를 가게 됐는데 이제 마카오라는 데가 여자가 혼자 자유여행도 많이 갈 정도로 되게 안전하고 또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엄청 많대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기억에 남으려고 추억으로 삼고 싶어서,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좋은 정보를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어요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야! 오구오구는 이제 사람들이 할머니가 손주한테 오구오구 일로와 오구오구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희도 이제 이번 제가 포스팅을 하지만 이런 걸 통해서 마카오로 사람들이 많이 제 정보를 가지고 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구오구 트래블이라고 정했습니다. 이렇게 저처럼 초짜로 여행을 가는 사람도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고자 정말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도 많이 놀 거예요. <laughs> 카지노도 갈 거예요. 이번 편만 보지 마시고 정말 재미없을 수도 있고 재미있을 수도 있지만 <laughs> 정말 많이 재미있을 거예요.
장난 아니? 재밌다고 해야지.
장담은 못하겠지만 꼭 봐주세요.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많은 구독과 다음 편도 꼭 봐주세요. 오구오구 트래블! <laughs> 못하겠어. 오구오구 트래블 트래블 트래블.